오늘 묵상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왜 하나님은 이 말씀에서 먼저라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저는 순서를 바꿔 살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해야 할 일들이 먼저 떠오릅니다. 회의, 마감, 처리해야 할 업무들, 그것들을 먼저 해결하고 시간이 남으면 그때 주님을 찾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말씀은 먼저 구하라 하시는데 저는 나중에 구했습니다. 어제도 그랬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핸드폰을 켰고 뉴스를 보고 메시지를 확인했습니다. 주님을 먼저 만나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급한 것들이 먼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먼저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순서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먼저 하느냐가 그날 하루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무엇을 먼저 구하느냐가 내 삶의 우선순위를 드러냅니다. 우리는 늘 바쁩니다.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나중으로 미룹니다. 시간이 생기면, 여유가 생기면 그때 주님을 찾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나중은 좀처럼 오지 않습니다. 말씀은 지금도 나에게 먼저 구하라 말씀하시는데 나는 너무 쉽게 다른 것들을 먼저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신다고요. 이것은 하나님을 먼저 찾으면 나머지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먼저 만나 그분의 관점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그분의 지혜로 일을 처리하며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살 때 우리가 염려하던 것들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먼저 구한다는 것은 시간의 순서만이 아닙니다. 마음의 우선순위입니다. 선택의 순간마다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묻는 것입니다. 알고 있었지만 선택하지 못했습니다. 말씀보다 급한 일들을 앞세웠습니다. 말씀보다 내 계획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 앞에 머물겠습니다.
오늘 하루 무엇보다 먼저 주님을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우선순위에 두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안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말씀으로 내 삶을 비추시는 주님, 주님은 먼저 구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다른 것들을 먼저 구했습니다. 급한 것들이 중요한 것보다 앞섰고 주님을 나중으로 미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보다 내 일을 앞세웠음을 고백합니다. 오늘은 다시 주님을 먼저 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선택의 순간마다 주님을 먼저 찾게 하소서. 다시 이 말씀을 붙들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